드론샘.
드론 교육과 드론 체험, 국토교통부 항공사업 인가는 왜 필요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론 교육과 드론 체험의 중요성과 이를 수행하기 위한 합법적인 절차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드론 교육의 중요성. 드론은 우리의 생활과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과 체험을 통해 드론 조종과 활용 능력을 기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미래 사회에서 드론 기술을 적극적이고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 드론 체험의 가치. 드론 체험은 드론과 가까워지며 기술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청소년들이 이러한 체험을 통해 과학, 기술, 엔지니어링, 수학 분야에 대한 흥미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합법적인 드론 교육, 왜 중요할까? 드론 교육과 체험은 단순한 활동이 아닌 항공안전 및 규정을 준수해야 하는 활동입니다. 국토교통부에 의해 인가를 받은 교육기관에서만 합법적으로 드론 교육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드론은 공중에서 활동하는 항공기로 분류되기 때문에 안전하고 규정을 준수하는 운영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기에 드론 교육 역시 이러한 기준과 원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위법한 드론 교육의 위험성. 국토교통부에서 항공사업 인가를 받지 않은 교육기관 또는 개인이 드론 교육을 실시할 경우 항공사업법 제78조 제2항 제9호에 따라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마치며 안전한 하늘을 위하여 합법적으로 인가를 받은 교육기관에서 드론 교육을 받고 책임 있는 드론 활용을 위해 앞장서 주세요. 드론 교육과 드론 체험은 미래를 향한 소중한 경험입니다. 함께 합법적이고 책임 있는 방법으로 드론의 세계를 탐험해 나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